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50을 바라보고 있는 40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자랑할 말은 아니지만 속도 위반 때문에 군대 가기 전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젊은 시절에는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힘들게 살았습니다만 자식이 일찍 태어난 만큼 일찍 독립을 하게 되니 여유가 생기더군요. 여유를 좀 즐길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을 때쯤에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퇴직금을 포함하고도 2년치의 연봉을 줘서 노후 먹고 사는 데는 지장도 없겠더군요. 자식도 독립했는데 아파트 커다란 집이 뭐가 필요하냐 해서 아내와 상의 끝에 근처 적당한 빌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돈이 적당히 있는데다가 자식도 독립했고 노후는 이제 남은 여생 보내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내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며 이젠 자기가 일할 테니 저보고는 집에서 좀 쉬라고 하더군요. 그때는 감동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아내는 저랑 둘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보내는 게 싫었었나 봅니다. 아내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러 다닌다는 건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있었지만 그 사실이 분하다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보다도 어렸던 아무것도 모르는 와이프를 애엄마 만들어서 지금이야 노후가 끝났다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잘 풀렸다지만 그간 저만큼은 고생했을 테거든요. 그래서 서로 그냥 못 해본 거 즐기고 살기로 한 거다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회사 다닐 적 자식이 대학생이 되고부터는 동네에서 만난 언니들하고 놀러 다니곤 했는데 그때 춤바람도 나고 해서 여기저기 밖으로 돌게 되며 인맥을 키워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만난 사람이 있나 본데 타 지역에서 회사를 크게 한다고 주중에는 거기에 가서 일을 하는 식으로 주말 부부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주중에 거기서 어떻게 머무는지 누구랑 있는지는 안 봐도 뻔한 상황이었지요. 크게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우리 딸아이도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며 엄마가 고생했으니까 원하는 대로 하게 해달라고 지 엄마 편을 들더군요. 아내가 자기 키우면서 고생한 건 알면서 왜 아빠인 나도 똑같이 젊은 나이에 많은 걸 포기하고 고생했는 걸 모르는지. 무조건 저 때문에 엄마가 힘들었다고 엄마 편을 드는데 더 마음 쓰고 파고들어봐야 다치는 건 저라는 생각을 갖게 되니 어느 순간부터는 신경도 안 쓰였습니다. 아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다고 해서 저 역시 똑같이 다른 사람을 만날 생각은 처음엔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욕심을 버려서 그런가 새로운 인연은 굉장히 빠르게 다가오더군요. 빌라로 이사오고 아내는 그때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해 주말 부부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뭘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TV를 틀어 채널을 아무리 돌려봐도 맨날 봤던 것만 또 하고 매일같이 똑같은 재방송 보려고 그 돈을 내고 TV를 보고 있는지 싶었지요. 그러다가 핸드폰으로 이런저런 영상을 보는데 TV보다 훨씬 좋더군요. 그렇게 가보고 싶던 선상낚시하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제가 그 자리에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루 종일 핸드폰 화면만 들여다보는 게 일이었습니다.
그동안은 아내가 없는 동안 냉장고에 있는 마른 반찬에 밥 데워 먹거나 라면 끓여 먹거나 해서 식사를 하는 게 전부였는데 언젠가 핸드폰으로 누군가 요리를 하고 있는 과정을 찍어 올린 게 있더라고요. 그동안은 밥 먹을 때 같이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고 있었는데 막상 어느 날 드는 생각이 내가 직접 장을 봐서 해보는 건 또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로 바로 동영상 보면서 음식을 따라 만드는 거였는데 제가 생각보다 손재주도 있고 재밌더군요. 밥도 맨날 라면에 마른 반찬, 식은 밥 데워 먹는 게 일이다가 갓 지은 밥에 직접 요리한 음식 먹으니 술맛도 꿀맛이었습니다. 음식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이 정도 재미있으면 내가 전업주부하고 마누라한테 돈 벌어오라고 할걸. 뭐가 어렵다고 그러는 건지 싶을 정도였습니다. 각자 고충이 있겠지만 저도 제 인생에 있어서 처음 갖게 된 여유와 취미생활 덕분에 은퇴 후 삶이 조금 더 풍요로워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무침류 반찬 위주로 했는데 점점 욕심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니 불도 쓰게 되고 조미료도 이것저것 한두 개씩 구하게 되더군요. 그러다가 한 번은 청국장이 너무나 먹고 싶어서 시장에 가서 재래식 청국장을 사와가지고 두부도 썰어넣고 호박도 썰어넣고 하면서 신나게 음식 준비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초인종이 울리더군요. 올 사람이라곤 아무도 없는데 누군가 해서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딸아이뻘로 보이는 20대 후반의 젊은 여자가 문 앞에 서 있더군요. 아직 점심때라 그런지 얼굴에는 화장기가 하나 없었습니다. 하지만 씻은 뒤 머리를 덜 말렸는지 아직 머리에는 물기가 조금 남아있더군요. 화장은 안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명백한 미인임에는 틀림없었습니다. 이목구비도 뚜렷하고 키도 훤칠하고 선이 가늘었지만 삐쩍 골았다는 느낌 하나 들지 않는 지하철 출근길에서 가끔씩 마주칠 만한 미인의 상이었습니다. 저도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기는 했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여자였습니다. 생각해보니 지난달쯤에 새로 신혼부부가 이사왔다고 들은 것 같았습니다. 이사왔다고 해서 요즘 사람들은 이웃들한테 떡 돌리고 그런 건 안 하다 보니 이 여자가 그 신혼부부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요. 처음에는 뭐 종교권유라도 하러 온 사람인가 싶어서 조금 경계심을 두고 있었는데 그녀가 자기는 윗집에 새로 이사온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더군요. 제 예상이 맞아서 역시나 하고 있었는데 무슨 일로 왔나 싶었습니다. 벌써 한 달이 더 넘은 와중에 우리 집에 시루떡이라도 돌리러 온 건 아닐 테니 말이지요. 왜 왔냐 물으니 그녀가 이사 온 지 한 달째인데 우리 집에서 매일 음식하는 냄새가 올라와 죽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솔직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그럼 나보고 지금 내 집에서 밥도 해먹지 말라는 거냐고 한마디 했지요. 물론 청국장을 하고 있었기에 냄새가 평소보다 더 심하긴 했을 테지만 그런데 그녀는 자기도 그래서 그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던 건데 정말 제가 음식을 해먹을 때마다 자기는 아주 고역이라고 하면서 죽겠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음식하는 게 초보이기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대체 어떤 냄새가 나길래 내 요리를 가지고 그러는 건가 싶어서 그럼 내가 한번 맡아보자고 하고 그녀를 따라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입고 있는다고 그녀가 신축성 좋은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있었는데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 복장 그대로 내려왔나 싶더군요. 앞장선 그녀의 뒤를 따라가는데 눈앞에 웬 절경이 펼쳐져서는 실루룩 거리고 있으니 겨우 한층 차이나는 높이에 사는 게 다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아무튼 그녀 집에 따라 들어갔는데 그녀 말대로 집안에서 음식 냄새가 진동을 하더군요. 청국장 냄새였기 때문에 누가 봐도 명백하게 제가 한 음식 냄새가 그녀 집안에 가득하다는 건 안 봐도 당연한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리 빌라가 지은 지 오래되었어도 그렇지 그래도 배관이 있고 후황이 있는데 집에 이 정도 냄새가 새어나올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아가씨한테 잠깐 실례를 해도 되겠냐고 하니 조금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봅디다. 내가 회사 생활하긴 했지만 왕년에는 안 해본 일이 없었다고 하면서 의심 가는 게 있으니 잠깐 들여다보겠다고 말해주니 그제서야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더군요. 구축 빌라인데 안에 리모델링도 하고 신혼부부답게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았더라고요. 내 딸아이도 결혼하면 이렇게 집을 꾸미고 살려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아내랑도 아이 때문이 아니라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다면 요즘 사람들 해놓는 것만큼은 아니겠지만 이것저것 아기자기하게 꾸며놓고 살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직 그래도 얼마 되지 않은 그녀의 비누향기가 갇혀있는 화장실 앞을 지나 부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아랫집인 우리 집에서 냄새가 새어나온다면 공동배관을 쓰는 구조상 배관 쪽 문제가 맞다고 싶었고 주방 후황을 열어보니 배관에 연결된 자바라가 찢겨져서 구멍이 있고 심지어 배관 쪽에 연결된 자바라는 고정도 제대로 안 해놨더군요. 인테리어 쪽에 날림 시공을 하는 쪽이 있다는데 아마 그 경우인 것 같았습니다. 그녀한테 배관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더 쉬운 일이라고 이거 공사해준 업체에 전화해서 보수 요청을 해보라고 했지요. 그녀가 제 말을 듣고 곧바로 업체에 연락을 했는데 업체 측에서는 바쁘다는 핑계로 오늘만에 그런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보다 못한 제가 전화기를 뺏어서 따졌지만 급하게 사람을 보내줄 테니 출장비로 20만 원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들이 대충 해놓고 문제 생긴 걸 가지고 저렇게 뻔뻔하게 나오니 어이가 없더군요. 그래서 됐다고 전화 끊으라고 하고 그녀에게 잠시만 기다려보라고 하고 집 근처 천원마트에 가서 보수용 테이프랑 실리콘 같은 이런저런 걸 사왔습니다. 부엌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빈틈이 보이는 곳에 테이프를 덕지덕지 발라놓고 급한 대로 처방을 해놨습니다. 저녁에 뭐 생선이라도 구워볼 테니 혹시나 냄새가 또 올라오면 연락을 달라고 하고 집으로 내려갔지요. 저녁이 돼서 식사를 했는데 그녀한테서 연락이 없었습니다. 문제가 해결이 된 건지 만 건지 알 방법이 없지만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잘 됐겠구나 싶어서 제가 따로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녀가 저희 집에 찾아온 건 다음날 점심때쯤이었습니다. 초인종 소리에 나가보니 그녀가 혹시 어제 저녁이랑 오늘 아침 식사를 다 하신 거냐 묻기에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기쁜 표정으로 이제 냄새가 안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저녁에 왜 바로 연락을 안 줬냐고 물으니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있어서 연락을 못했답니다.
나이 차가 꽤나 나는데 그래도 내가 남자라고 남편 눈치를 봤다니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네요. 마침 점심 식사를 하려고 음식을 하던 차이길래 그녀한테 아직 식사 안 했으면 밥이나 먹고 가라고 했습니다. 그냥 예의상 물어본 건데 그녀는 그래도 되나요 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간단하게 한상 뚝딱 차려내서 식사를 시작했는데 그녀가 감탄을 하면서 손재주가 좋으시다며 엄지를 치켜 올리더군요. 자기 남편은 라면도 겨우 끓이고 집에 냄새날 때도 어떻게 좀 해보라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그냥 참고 살라고 했다면서 남편은 일만 해서 제가 하듯이 못한다고 하면서 남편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더라고요. 그날 나눈 대화 내용의 대부분이 그녀 남편에 대한 험담이 대부분이었는데 맞장구 쳐주는데 힘들기는 했지만 오랜만에 식사하면서 소소한 대화를 나누니 오랜만에 사람 사는 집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주말이 되면 아내가 올라오기는 하지만 식사할 때도 서로 대화 한마디도 없고 밥을 제가 직접 해서 차려줘도 시큰둥했는데 제가 해놓은 반찬 하나하나 리액션을 해주며 칭찬을 해주는 그녀에게 저는 점점 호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집 음식 냄새 때문에 못 살겠다고 그렇게 불만투성이이던 그녀가 그 날을 기점으로 매일같이 저희 집으로 찾아와 같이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녀도 혼자서 많이 외로웠나 보더라고요. 남편에 대한 불만이 그녀에게선 저에 대한 호감으로 바뀌기 시작했나 봅니다. 그녀랑 같이 낮에 나가서 장도 봐오고 음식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그녀가 음식 준비하는 걸 도와준다고 호박을 채 썰고 있다가 그만 손을 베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피가 조금 나길래 제가 구급상자 들고 와서 연고를 발라주고 손에 밴드를 감아주는데 피가 흐를 때는 둘 다 경황이 없어서 몰랐는데 제가 그녀의 손을 부여잡고 있으니 그때 둘 사이에 찌리릿하고 전기가 통하는 느낌을 받았고 그렇게 그녀와 서로 눈만 마주치고 있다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밥솥에서 취사가 끝났다는 소리와 함께 압력을 빼는 소리가 강하게 들려왔지만 제 귀에는 윗집 사는 새댁의 목소리만 들려올 뿐 다른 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가까이 지내던 그녀와 더 가까운 사이가 되고 난 후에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에 그녀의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었고 한편으로는 저를 두고 지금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아내가 왜 그랬는지 이해도 되더군요. 가장의 무게, 책임이라는 핑계를 가지고 가족에 소홀했으니 다른 사람을 찾게 되는 게 당연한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아내에 대한 원망은 아내에 대한 이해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젠 아내가 집에 가장이 된 거나 마찬가지고 아내가 일을 핑계로 저에게 소홀해졌으니 저도 이렇게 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녀 또한 남편이 회사 나가 돈을 벌어온다는 이유로 집안의 사소한 일에는 신경도 안 쓰고 있으니 그녀도 저나 제 아내와 같은 처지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이 집에 있는 동안에는 그저 윗집 아랫집 사는 이웃일 뿐이고 서로의 가족들과 함께하는 주말에는 더더욱이 모르는 사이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렇게 1년이란 시간이 지날 때쯤 그녀는 이제 아파트로 가게 되었다면서 저한테 작별을 고하더군요. 마음만 먹으면 언제고 찾아올 수 있는 거리로 떠나는 그녀였지만 그녀가 이사를 간 뒤로는 이웃들 눈치도 있고 해서 그런지 그녀가 저희 집에 찾아오는 일은 없었습니다. 저 역시 그녀를 보러 그녀가 새로 이사간 곳으로 찾아가는 일도 없었지요.
1년간 좋은 추억을 만들었기에 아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시 또 주중에는 혼자 지내게 되다 보니 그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아직도 대낮에 초인종 소리가 들리면 괜히 마음이 설레일 때가 있습니다. 물론 찾아온 사람은 택배기사라든지 별 쓸데없는 일로 찾아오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말이지요. 요즘은 다시 음식하고 그러는데 흥미가 떨어져서 그냥 간단하게 끼니 때우며 살고 있습니다. 은퇴도 좋지만 아직 제 인생이 한참 남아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만간 그냥 사람들이라도 만나기 위해 취미생활이라도 가져볼 생각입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